아, 힘들어. 하나, 둘, 셋.
네! 강구한 투쟁으로 파업투쟁 승리한다! 강구한 투쟁으로 파업투쟁 승리한다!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자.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자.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한다.
파업투쟁 승리한다. 파업투쟁 승리한다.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월요일에 시작하자. 파업투쟁
승리한다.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파업투쟁 승리!
파업투쟁 승리하자.
투쟁! 결사! 투쟁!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월요일에 시작한다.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의지 없는 딜라이브 박살내자. 노동중 의지 없는 딜라이브 박살내자. 딜라이브 박살내고 두려움을 보여주자. 딜라이브 박살내고 두려움을 보여주자. 파업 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의지 없는 딜라이브 박살내자. 딜라이브 박살내고 두려움을 보여주자. 파업 투쟁 승리! 투쟁 결사! 투쟁!
파업 투쟁 승리하자. 파업 투쟁 승리하자. 파업 투쟁 승리하자.